자, 주어져 있고 만족할 때, 자, 이거 전개하면 되겠죠, 그죠? X제곱 플러스 각자 제곱 다 하고, 그 다음 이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이 엑스와이, 이렇게 하면 플러스 사 와이제트, 자, 이러면은 마이너스 사 엑스제트 됩니다. 자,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사 제트제곱은 주어지죠. 육십이. 음, 이 모양을 하려고 하니까 이 마이너스 이로 묶으면 됩니다. 마이너스 이로 묶으면 엑스와이 마이너스 이 와이제트, 그 다음에 플러스 이 엑스제트 됐죠? 어, 모양 되죠? 그럼 육십이 마이너스 이 곱하기 십삼, 육십이 마이너스 이십육이 됩니다. 육, 오에서 이 빼면 삼, 그래서 삼십육이 되죠.